지금 배터리가 10%밖에 없어요. 해서 굉장히 빨리 알려드리고 접어야 됩니다. 접는 건 아니지만. 자, 오늘은 관용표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쉬운 것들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役に立つ, 도움이 되다. 文句を言う, 불평불만을 하다. 背が高い, 키가 크다. 야, 그거 시간 못 맞출 것 같은데 할 때의 시간을 맞추다. 間に合う. 腹が黒い, 腹는 배를 뜻하는데 여기가 배가 시커멓다. 지금 약간 엉큼한 것 같아요. 땀을 흘리다. 汗をかく. 한숨 쉬다라는, 한숨 쉬다 한국어는 네 글자잖아요. 이거는 ため息をつく,ため息をつく. ため息가 한숨이란 뜻이에요. 제가 하는 행동, 태도, 말투 전부 다 내 맘에 안 들어. 気に食わない,気に食わない. 요 서류 한번 대충 훑어보세요. 目を通す, 目, 그죠? 目を通す. 대충 훑어보다. 한번 쭉 훑어보다. 되게 엄청 많이 기다렸던 待ちに待った, 待ちに待った. 이거 되게 쉽죠? 전화를 걸다 하고 싶으면 電話をかける,電話をかける. 핸드폰이 지금 배터리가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잠깐 끊고 이어서 또 할게요. ごちそうする라는 표현도 있어요. 비슷하지만 비슷하지 않은 표현 おごる라는 게 있죠. 이거는 내가 쏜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쏘는 거랑 대접한다라는 거랑은 약간 좀 다르긴 하죠. 면도하다. 면도는 ひげを剃る라는 표현을 써요. ひげを剃る. 저 사람이 하는 말, 행동, 생각하는 거, 나는 이렇게 생각해서 이런 행동을 했는데 뭔가 저 사람도 나랑 성격이 비슷해서 気が合う라고 표현을 합니다. 일본에서 말하는 気는 기운일 수도 있지만 사람의 마음을 표현할 때도 気를 쓴다고 했거든요. 昼寝をする. 昼寝는 昼 대낮, 내 자는 거. 昼寝をする. 낮잠을 한다. 낮잠을 잔다라는 표현입니다. 면허를 딴다라는 표현은 면허는 免許 해가지고 그대로 외우시면 되는데 우리는 한국에선 딴다라고 표현하는데 이제 취득하다라는 의미에서 取る를 쓴다라는 거. 이건 회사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인데 적자가 나다. 赤字が出る, 赤字が出る, 出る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. 우리가 기초 책에서도 많이 봤던 표현이고 드라마, 영화에서도 많이 들었던 표현이니까 뭐 이미 들었던 거라면 한자를 기억하는 겸 보셨으면 좋겠고, 아직 처음이다, 처음 봤다 하시는 분들은 뭐 되게 자주 나올 테니까 미리 알아뒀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오랜만에 라이브가 아닌 이런 영상으로 찾아뵙는데 지금 시간이 새벽 12시 20분. 그렇게 새벽은 아닌데 굉장히 조용해가지고 한 새벽 두세 시 같은 <laughs> 늦은 시간에 제가 영상을 찍을 것 같아요. 해서 약간 조용한 스타일로 아마 여러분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. 당분간 라이브를 좀 쉬고 있는데 쉬는 데는 큰 이유는 없습니다. 근데 뭔가 좀 질질 끌리는 느낌이라 가지고 약간 일시정지를 누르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. 그럼 친구들 만나가지고 채팅창에서 왁자지껄하게 웃고 떠들고 이게 되게 그리워요. 그립다라고 말을 할 정도로 시간이 많이 지난 건 아닌데 대신에 이렇게 새벽에 조용하게 공부 영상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업로드 주기가 굉장히 텀이 길잖아요. 라이브 위주로 하고 그걸 또 편집해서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동안 그랬는데 그래도 조금 조금씩 많이 올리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